그래서 슈퍼주니어 선배님의 Sorry Sorry 한 소절 불러드리겠습니다. 네. 5, 6, 7 해주세요. 네.
5, 6, 7, 8.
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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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와.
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이제 투팍 선배님의 California Love과 그다음에 항상 마음속에 있는
준비하긴 했는데요. 아, 옆에 디노 씨가 계속 제 복근이 멋있다고 그리고 부럽다고 그래서 제가 디노 씨에게 줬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팔뚝으로 우리 스테이가 만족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러면 우리 골디토끼즈 분들 2024년 골든디스크에서 혹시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겠다, 뭐 공약 하나씩 부탁할 수 있을까요? 우리 또 내년에도 네, 만날 거니까.
내년에도 우리 만날 거니까, 그죠?
네, 저는 내년에도 더 좋은 음악과 좋은 무대로 보여드리면서 골든디스크에서 더 완벽한 퍼포먼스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네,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좋습니다.
내년에도 스트레이키즈답게 무대 위를 자유롭게 누비고 뛰어다니는 그런 스키즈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트레저답게 무대에서 노는 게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.
좋습니다. 토끼처럼 통통 튀는 에너지를 보여주신 것 같아요. <laughs> 골든 토끼즈 여러분들. 네, 급조인데 참 열심히 노력해 주셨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그럼 지금까지 골디 토끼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박수 부탁드릴게요.